생산부서에 근무하는 김성실에 대한 연말정산 자료를 줬네요. 그래서 우리 아래의 양식의 금액을 적게 돼 있죠. 그래서 부양가족은 다음과 같다. 배우자 우리의 연령요건은 안 따집니다. 근데 총금액이 이천만 원이죠. 아, 따라서 이것은 소득요건을 충족하지 못해요. 따라서 배우자는 기본공제 대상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리고 부친 여든일곱 살 우리의 연령요건 충족하고 우리 소득 없으니까 소득요건도 충족해요. 그리고 이분은 아, 중증 환자네요. 이분은 아, 추가 기본공제 대상이면서 장애 및 경로 우대 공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김자녀가 있습니다. 이분은 열두 살이니까 연령요건, 소득요건 충족해요. 기본공제 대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분에 대해서 자녀세 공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김부친은 우리의 장애인 증명서를 제출했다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보시면 김성실 씨가 납부한 우리 손해보험 내역이 있네요. 보시면 김성실 씨가 계약을 했어요. 피보험자가 아내죠. 근데 최아내 씨는 아, 소득요건을 충족 못합니다. 따라서 우리 아, 보험료에 대해서는 연령요건, 소득요건을 충족해야 되는데 이분은 안 되죠. 따라서 이분은 대상에서 제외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김자녀는 우리 소득요건, 연령요건 충족하죠. 따라서 칠십만 원 우리 보장성 보험료 아, 세액공제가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의료비는 연령요건하고 소득요건을 안 따져요. 아, 본인에 대한 의료비 오백만 원이죠. 근데 안경구입비 오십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네요. 안경구입비는 한도가 오십만 원이죠. 따라서 이 건에 대해서 우리의 특정 의료비가 되는 거죠. 얼마? 본인에 대한 거 사백팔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내의 삼백만 원 별 얘기가 없죠. 이것은 일반 의료비에. 아, 김부친 씨는 우리의 아, 장애인이죠. 장애인이고 육십오 세 이상도 돼요. 따라서 이분도 특정 의료비가 되는 거예요. 김자녀는 일반 의료비가 되는 거죠. 일반 의료비에 백만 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거 보시면 이제 우리 교육비가 있어요. 교육비는 연령요건은 안 따져요. 소득요건만 따지죠. 그리고 대학원에 대해서는 본인만 대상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 본인에 대해 교육비 세공제 사백만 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김자녀 이백오십만 원인데 초등학교 체험학습비가 오십만 원이래요. 그런데 우리 체험학습비는 한도가 얼마? 아, 삼십만 원이죠. 그리고 초등학교 교육비 이것은 대상에서 제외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 교육비는 중고등학생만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초등학교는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 결국 삼십만 원이고 여기서 이십만 원 제외하고 팔십만 원이 제외죠. 결국 김자녀 씨는 우리 백칠십만 원에 대해 우리 교육비 세공제가 되겠네요. 이렇게 입력.